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아침 공기도 맑고 정말 하늘도 푸르고 높고 청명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아침 산행 일찍 준비하고 출발했습니다. 높은 곳에 올라와서 지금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예, 지난 토요일 날은 벨리 산악회 정기 산행에 동참해서 볼디 산을 올랐습니다. 백두산, 한국의 백두산보다 300m가 더 높은 높이라고 그래요. 네, 그렇죠. 예, 3000m가 더 올라가 있으니까요. 예, 만 64피트입니다. 볼디산. 예, LA 근교에서 제가 사는 미국 땅 남가주 LA 근교에 있는 가장 높은 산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정말 오래간만에 올랐더니 정말 산사나이 같은 기분이 났습니다. 제가 웅크리고 있던 모든 심신이 일순간에 피어지는 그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항상 등산은 쉬지 않고 매일같이 하지만은 저 걷는 것도 10,000보 이상, 보통 4마일 평균 제가 매일같이 그렇게 산으로 혹은 들로 골프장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10,000보 이상, 4마일 이상은 제가 걷는 것이 기본인데, 낮은 곳을 계속 걷다가 보니까 제 그 신체에 좀 연약함을 느꼈어요, 제가. 그래서 안 되겠다. 좀 높은 산을 산행해서 제 근육 모든 것들을 좀 다져봐야 쓰겠다. 또 그리고 오래간만에 높은 경사진고 긴 코스 이런 것을 한번 해보면은 제 건강이 어느 상태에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체크도 해보는 겸사겸사 제가 볼디산을 간간히 올라가지요. 이번에는 한 6개월 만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변했는가 했는데요. 다른 것은 다 변하지 않았는데 딱 한 가지 제가 느낀 것이 왔습니다. 뭐냐 하면요. 보통 제가 높은 산 마운틴 위티니를 올라가도 심장 그 압박감 같은 거 어떤 그런 것들을 전혀 느끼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볼디를 올라가니까요, 좀 높은 지에 올라가니까 가슴을 좀 압박하는, 크게는 아니고 약간 제가 느낄 정도의 그러한 가벼운 그런 압박감을 제가 체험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산, 경사진 곳 이런 곳을 반드시 건강을 위해서도 1년에 몇 번은 꼭 도전하셔서 그런 체험을 통해서 제 심장, 자기 심장의 강화에 진일보 하셔야 되겠어요. 제가 이번 크게 느꼈습니다. 네, 가슴에 약간의 그전보다는 조금 좀 압박감, 예, 뭐 크게 어떤 그런 것을 느끼지는 않지만은 약간 미미하게, 그래도 이것이 오랜 시간을 가면은 결과적으로는 심장에 무리가 오겠죠. 예, 그래서 사전에 이런 훈련을 계속 해야만이 됩니다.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열심히 높은 산을 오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골프가 1순위고 산행이 2순위로 제가 대접을 했는데, 앞으로는 산행이 1순위, 골프가 2순위로 이렇게 바꿔서 나의 체력 관리를 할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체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자기 자신의 심신을 체크해 보는 것이 건강 진단 중에서는 아마 최고의 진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사들도 저에게 늘 묻는 말이 어떻게 하면 당신같이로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가, 이걸 자기들이 나를 볼 때마다 연구를 한대요. <laughs> 그렇죠. 네, 건강한 사람 보면은 자기가 어떻게 하면 저같이 건강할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 당연한 이치죠. 예, 저와 함께 산행하는 우리 산악회 멤버들도 저를 보면서 무언의 다짐을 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물론 표현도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표현보다도 마음속에다가 깊숙이 다짐해 하시면서 산행을 계속하도록 제가 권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건강에 대해서 물어보신다 하면은 저는 한마디로 산을 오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산행하십시오. 네, 산행같이로 더 좋은 건강 비법은 없다.
예, 이것은 누구도 할 수 있고 돈 크게 들지 않고 장비만 약간 준비하시면은 또 산에 오르고 내리실 때는 산이란 데는 항상 겸손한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산에서 교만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교만은 무엇입니까? 자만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자만이 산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모든 산악인들이 낮아지는 거, 나는 산을 높이 바라보면서 항상 산의 웅장함에 경의를 표하면서 산이 원하는 대로 산을 바라보고 산을 묵상하고 산을 감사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서 산을 오르고 내리는 사람들에게는 한치의 실수도 없지만은, 오, 나는 내 힘으로 갈 수 있어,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내 힘으로 뭐 산을 정복한다든가 뭐 산을 이렇게 밟아버린다든가 한다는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지면은 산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산은 첫 발을 디디는 순간부터 모든 돌뿌리, 풀뿌리, 예, 이것들이 전부 나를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산에 들어가시면은 산에 경의를 표하고 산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보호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손을 놓지 않고 붙들어 주시라고 기도하시면서 산행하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안전과 건강이 보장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산을 오르고 내리는 모든 사람들의 건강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산을 위해서 올라올 때는 우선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자연을 통해서 나에게 건강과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함께 하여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를 구속하신 구주 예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면서 세상에 평화를 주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여러분에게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